당연히 지금 악의 세력들은 저희 세력들을 물리치려고 또 무시하려고 많은 비판들과 많은 조롱들과 많은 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희 대한민국을 살리려면 그들의 어떤 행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대한민국 하나 살리고자 해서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는데 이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갈 때까지, 이 대한민국이 다시 자유민주주의로 당당히 외칠 때까지, 이승만 대통령이 말씀으로 세우신 이 나라가 다시 회복될 때까지, 이 나라가 다시 세워질 때까지 저희는 달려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한 저도 이 남은 대한민국 그리고 마지막 대한민국까지 다시 살리고 다시 사랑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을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그런 나라가 될 때까지, 그런 국가가 될 때까지 열심히 뛰고 열심히 노력하며 주님의 말씀 따라, 그리스도의 말씀 따라, 성령의 말씀 따라 달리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죠? 예쁜 딸입니다. 예, 저는 딸이 없는데 저렇게 어떻게 저런 이쁜 딸이 나왔을까. 정말 예쁩니다. 자, 여러분, 사실은 청와대에 이렇게 행진을 하면서요, 이곳이 가득 우리 애국 시민들로 가득 차야 됩니다. 이 청와대 효자체험센터에서 사랑채, 춘추관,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가 나와서 뒤에 엎어져야 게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되기는 너무나 우리가 적습니다. 느껴지십니까? 자, 동의하시면 자, 한번 우리 외치고 우리가 가야 되니까 이제는 저 문재인이가 정말 귀가 따갑도록 큰 소리로 여러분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야 세 번 하고 문재인 퇴진 세 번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현 정부 문재인이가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벌어서 낸 세금을 마구 북한에 다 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지금 현 정부는 빨리 끌어내려서 인민 대한민국이 아니라 자유 대한민국으로 건강한 나라를 우리가 지켜줘야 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자유 대한민국으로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십시오.
왜 그 USB를 안 가져왔지? 나 처음으로 이렇게 뒷몸을 가니까 아주 좋구만. 아니, 나 할 때마다 약을 들고 아주 소란스럽지. 바람은 불지.
오늘 이제 혼자 하기 때문에 USB를 저희 아마 잃어버리고 못 가져왔어요. 여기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들이 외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십시오. 안보리 전쟁 문재인은
퇴진하라!
이거 마이크 줄인 것 같아요. 자, 문재인 퇴진하라입니다. 문재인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자, 여러분 가는 훈련도 정말 질서정연하게 여러분들 모습이 유튜브에 전 세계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니까 유튜브 방송이 태극전사 TV 유튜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들 정말 질서정연하게 오시는 것을 보니까 너무나 잘하셨습니다. 정말 너무 잘하셨고요. 오늘 정말 나라 지킴이 마음이 깃발 들고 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해병대 모두가 만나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전 태극연합 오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청교도 영생원들, 사랑제일교회 우리 여성도들, 정말 여러분들이 계셔서 정말 앞으로 대한민국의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가 안 돼서 목이 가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목이 아파요. 자, 여기서 조금만 가서.